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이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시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락은 이 말씀을 하실 때라고 하는데 어제 우리가 들었던 말씀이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이야기와 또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했던 이들이 어떻게 지속적으로 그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에 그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경험한 또 느낀 한 여성이 말하기를 어, 마리아, 즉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당신을 밴 태 또 당신을 먹인 젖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마리아를 축복하는 거는 어, 우리가 그 누가복음 일 장이죠. 엘리사벳을 방문한 마리아를 엘리사벳이 환영하면서 음, 복이 있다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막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너를 이제 복이 있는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왜냐하면 주님을 배웠고 주님을 이렇게 주님의 어머니로 선택을 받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연상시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마리아, 당신의 어머니에 대해서 축복하는 그 여인의 음성을 부정했다고 할 수는 없죠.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라고 할 때 마리아가 사실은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인 거니까 마리아의 복에 대해서도 나를 뵙거나 나를 먹였기 때문에 마리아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는 성령으로 인한 수태라는 이야기 앞에 나는 주님의 계집종이오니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라고 말하는 그 말 앞에서 마리아가 복이 있는 여인으로 드러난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들을 향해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실제로 로마, 어, 누가복음 팔 장 우리 묵상했던 거 기억하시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고 계실 때에 한 사람이 와서 당신의 모친과 형제들이 당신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방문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에 예수님께서 동일한 이야기를 하셨죠. 나의 모친과 나의 형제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들이 나의 모친이고 나의 형제다 이야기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이야기되어지는 이 말씀을 듣고 지킨다라고 하는 부분, 이렇게 마음속에서 깊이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성경에서 말씀을 들을 때 좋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인내로 지키는, 오랫동안 어, 지속적으로 지키는 삶에 대해서 복의 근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예수께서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축복하는 한 여성을 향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무리가 모였을 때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본문처럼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말씀이 계속적으로 연결되어질 때, 어, 우리는 이제 하루에 그냥 예수님이 쉬지 않고 뭔가를 계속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이야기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른 날, 어떤 날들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야기들이 이렇게 책으로 기록되어지면서 하나로 모아져서 그 연속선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시간차가 없이 느끼는 것이지, 그렇지만 복음서를 읽으실 때에 이렇게 무리가 모였을 때라든지 한적한 곳에서 뭔가를 하실 때라고 이렇게 어떤 상황들이 나올 때 이렇게 그런 시간의 차이들을 이렇게 줄여주는 표현들인 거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단락과 둘째 단락 속에서도 어쩌면 시간차가 있을 수 있고 여러 날 뒤에 어떤 일들의 연속 속에서 나오는 이야기일 수도 사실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리가 모였을 때와 같은 이런 간단한 도입부와 같은 부분들은 어떤 시간이라고 하는 간격들을 줄여주는 서, 도, 어떤 서론이나 도입부처럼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 오늘 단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 시대는 악한 세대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성경에서는 악한 세대, 음란한 세대, 패악한 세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음란한 세대나 패악한 세대, 악한 세대에서 초점을 주고 있는 거는 faithful 하지 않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음란이라고 하는 것은 결혼한 남자가 그 아내에게 faithful 하지 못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패악하나 패역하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아들의, 아버지에게 faithful 하지 않은 아들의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자기 앞에 서 있는 어떤 계약의 장, 당사자 앞에서 신실하지 못한 어떤 상대 계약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약하다고 말하는 부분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관계 속에서 어, 자신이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되는 그 어떤 신앙의 관계 앞에 어, 이렇게 faithful하지 못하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 시대를, 우리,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사실은 제일 어렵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진짜 복이라고, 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주시는 방법으로 그 복을 얻기보다는 우리가 원하는 복이 있고 우리가 규정해내는 복이 있고 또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얻어내고 싶어하는 복이 있어서 그것들을 추구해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faithful하지 않은 또 못한 모습이고, 결국은 이 악한 세대의 한 구성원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표적을 구하는 거죠. 악한 세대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표적이 아니고 자신들이 보고 싶어하는 표적인데 하늘로부터 내리는 불과 같은 표적인 것이죠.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너희들이 원하는 초자연적인 그런 표적이 아니라 하나님 너희들에게 보여주시는 표적은 요나의 표적과 같은 것인데, 사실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는 게 어, 표적이라고 말할 것도 없죠. 사실은 큰 물고기 안에 불순종의 결과로 인하여 삼 일을 들어가 있다가 다시 나오는 것인데, 어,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쓰시면서 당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또 이 요나의 표적이라고 이야기해서 큰 물고기 안에 있었던 삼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제 그 이야기 뒤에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어졌다라고 말하는 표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큰 물고기 밖에 이제 있다가 들어 나왔을 때에 이 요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제 니느웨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였죠. 그래서 사십 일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이 성읍이 무너질 것이다. 이 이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는데, 어, 요나서를 읽어보면 니느웨가 굉장히 큰 성이어서 사실은 그 성을 전체를 이렇게 돌려면 삼 일이 걸리는데, 요나가 그 삼 일이 걸리는 성행을 하루 만에 달려다니면서 하루 만에 돌면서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그렇게 사실은 성의 없는 또 급하게 그냥 전하는 그 메시지에도 니느웨 사람들이 반응을 해서 이 마지막 때에라고 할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시대를 정죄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죄한다는 이야기는 이 니느웨 사람들의 요나의 말에 대한 반응이 이 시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져서 증거로 너희들이 그렇지 않아 이렇게 말할 때에 증인으로 나타날 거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이 나오는데 남방 여왕이라고 하는 시바의 여왕인 거죠. 이디오피아의 여왕으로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다라는 말을 듣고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보고 싶어서 자발적으로 솔로몬을 찾아왔던 이 남방 여왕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것은 솔로몬보다 더 큰 이, 그 다음 요나보다 더 큰 이라고 말씀하시는, 당신이 전하는 또 당신이 보여주시는 하고 계시는 사역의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과 또 그 복음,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고 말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표적으로서의 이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메시지 또 회개와 구원의 메시지들에 대해서 반응해야 될 것인데 그렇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는 악한 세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악한 세대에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고 심판 때에 남방 여왕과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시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인데 그 이유는 솔로몬이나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계신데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신다. 이렇게 좀 길게 요약이 됐습니다. 마지막 단락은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않는다, 그리고 등경 위에 둔다라고 말하는데 우리 이 말씀 어디서 봤던 것 같지요. 사실 누가복음 팔 장 이야기할 때에 이 빛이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 우리가 선한 행실로 이 세상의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에 말씀하셨던 부분인데 그 부분이 다시 반복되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포인트는 조금 다릅니다. 그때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보내셔서 세우셔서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본문은 좀 다르죠. 근데 서두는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등불을 켜서 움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않는다라고 말하는데 뭐 이제 등불을 등잔불을 켜는 거니까 그걸 켜서 감추지 않는다는 뜻이죠. 침상 아래 두거나 그릇으로 덮어놓지 않는다. 그리고 오히려 등경이라고 그래서 그 등, 등잔불을 두는, 세워놓는 어떤 대가 있는데 거기에 위에 놔둬서 그 빛으로, 빛이 보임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으로, 빛을 통해서 그 주변에 뭐가 있는지, 어디를 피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게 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과 이제 눈이라고 그래서 이제 빛이라고 하는 등불이라고 하는 부분이 눈으로 이제 옮겨가죠. 우리의 몸의 눈, 그래서 우리가 눈이 좋으면 온몸이 밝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보여서 우리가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고 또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우리의 행동이나 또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빛이 더 한 단계로 더 넘어가지요. 이렇게 내 속에 있는 빛이라고 말하면서 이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속에 있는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 또 생명의 빛이라고 그랬을 때에 이제 그 빛의 의미가 바로 이것인 것이고, 그렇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이제 빛을 발휘하게 될 텐데, 그 믿음의 빛이라고 하는, 어, 니느웨 사람들이나 어, 시바 여왕이 일어나서 이렇게 악한 세대를 정죄할 때 이야기가 되어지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들의 귀에 들려졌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소문에 진실하게 반응했던 그 반응, 듣고 행했던 그 반응이라고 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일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빛이, 마음속에 있는 빛이 우리를 비추게 될 때에 이제 온전히 밝으리라라고 말하는데, 이제 그럴 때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전인이라고 하는 부분, 또 온전함이라고 하는 부분들 속에서 어, 우리 안에 내면과 외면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우리를 보여주고 또 어, 성찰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추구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이 빛이라고 하는 믿음과 진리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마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등불을 켜는 이유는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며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내 속에 빛이 밝으면 어둠이 없이 온전히 밝으리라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요약이 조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바로 나의 모친이며 형제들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다. 오늘 본문에서도 진정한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의 것이라고 하신다. 그런 의미에서 마리아는 복이 있는 사람이 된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라고 말하는 그녀의 순종이 그녀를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행복한 여인, 복받은 여인으로 만들었다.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과부가 되어 거의 칠십 평생을 과부로 홀로 살아온 안나를 불행하고 복이 없는 여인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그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루살렘에 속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기도하며 살았기 때문이다. 조금만 생각하면 진정한 행복은 내 삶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따라 평생을 살아가는 사람의 삶 속에 항상 있다. 나는 왜 이 진리를 잊어버리는 것일까? 먹고 사는 문제에 씨름하느라 내일을 염려하고 일어나지 않을 대부분의 일들을 걱정하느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기대를 외면해 버리는 것이 자주 내 삶 속에서 발견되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잘 듣는 것이 필요하다. 꾸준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나는 평생을 진리를 찾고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라고 할 수 있다. 이 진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이야기하고 이 세상 속에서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음을 이야기한다. 다만 이 삶의 방향과 목적이 이 세상이 말하는 그것과 다르다고 이야기하는데 나는 그 행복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행복을 세상 속에서 세상의 방법으로 경험하고 누리려 하고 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주님이 약속하신 행복과 풍성함은 주님이 이야기하시는 방법으로야만 소유가 가능하다. 나는 이 주님의 방법을 선택하고 배워야 한다. 이 믿음의 선택, 복된 선택을 매일매일 또 매 순간마다 해야 한다. 이것이 내 믿음이 실제가 되며 믿음이 능력이 되는 방법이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행복, 이 복을 주님의 방법으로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위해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불과 같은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 특별히 죄와 불의에 대한 정죄와 심판을 통한, 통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이들이 있다. 이들은 자신들은 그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는 무의식적인 선민의식과 의로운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비난이나 판단의 말을 할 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조언이나 충고 혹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때 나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거나 나는 너와는 달라라는 태도를 나도 모르게 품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다. 요나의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의미한다. 하나님의 방법은 이 세상의 지혜와 힘을 부끄럽게 하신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성의 없는 경고에도 회개하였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그것을 지키는 것이 바로 믿음인데 요나의 경고에 니느웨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한 것이다. 요나보다 훨씬 더 크신 이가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이야기하는데 큰 능력과 표적을 곁들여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한 마음은 자신들의 믿음의 귀에 들리는 그 하나님의 천둥 같은 소리를 거절하고 거부한다. 오히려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이들은 세미한 속삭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들의 겸손함이 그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기 때문이다. 나는 니느웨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을 또 다른 초연적인, 초자연적인 역사의 경험으로 다른 이들보다 더 높은 영적인 차원을 경험하고 있다는 자긍심이나 자부심의 근거로 삼지는 않는지, 그렇게 영적 우위를 위한 영적 체험을 구하는 나는 아닌지, 니느웨 사람들과 남방 여인의 자발적인 진리에 대한 추구와 반응은 비교 우위를 위한 자기의의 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수했던 반응인 것을 기억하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진실과 겸손의 마음으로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믿음을 갖자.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내 마음을 가만히 내려다본다. 내 마음의 빛의 밝음을 성찰해본다. 내 마음의 빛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음에서 그 원료를 얻는다. 이 세상의 빛, 세상의 빛이 되는 그리스도께서 내 믿음을 원료로 삼아 빛나고 계신다. 부담스럽고 감사한 일이다. 내 마음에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함에 감사하고 그 그리스도를 온전히 환영하고 환대하지 못하는 내 모습에 미안하고 죄송할 뿐이다. 내 마음의 빛이 더 밝아지기를 기도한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을 통해 더 깊어지고 내 믿음이 더 깊어질수록 내 마음의 빛이 더 밝아지기를 원한다. 나는 그렇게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고 내 마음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
이 온전함이 내 삶에서 실제가 되는 그 날을 위해 기도한다. 내가 내 연약함과 강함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고 인정할 수 있고 나를 돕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평안할 수 있는 날이 매일매일이 되는 그 날을 위해 기도한다. 코로나, 코로나로 인한 지금의 상황에서 내 마음을 더 자주 살피게 된다. 내 감정이 소비되는 영역과 대상에 대하여 조금 더 민감해진다. 마음이 불안해질수록 의지할 구석을 찾는다. 정신 차리지 않으면 붙잡고 의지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그 순간을 잊게 하는 즐거움을 찾게 된다. 깨어있어 하나님을 향하고 깨어있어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바람과 폭풍우를 분별하고 내 감정과 마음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지혜롭게 표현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부르는 나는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됨의 복을 받은 자입니다. 내 안에 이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내 믿음이 내 입에서 나오는 고백으로 한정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행복과 풍성한 삶이 성경 속에서만 이야기되는 약속으로만 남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는 내 믿음이 실제가 되며 내 삶에서 사라지며 하나님의 복이 내 마음과 가정에서 또 내가 맺고 살아가는 관계들 속에서 경험되고 나누어지고 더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 겸손하고 열린 마음으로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전심으로 받고 정직하게 그 말씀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내 마음에 가져오는 위로와 격려에 감사하고 도전과 헌신의 요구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때로는 내 마음에서 느끼는 머뭇거림과 부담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말하기를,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빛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나를 살피는 그 눈을 피할 수 없음을 압니다. 그래서 차라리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드러냅니다. 때로는 의사 앞에 서 있는 환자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아버지 앞에 서 있는 아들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진실한 친구 앞에 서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그 진리의 빛으로 내 자신을 더 잘 알고 더 잘 이해하고 더 정직하고 더 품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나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게 하시옵소서. 이 두 개의 지식이 내 삶에서 잘 혼합되어지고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주변에 있는 가족과 관계들이 내 마음 모습을 또 내 존재로 인하여 격려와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공감의 능력과 내 마음을 지혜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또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해 내 관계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표현하는 자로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